네, 안녕하세요. 천안 불당동에서 브로업피자를 운영하고 있는 모레띠입니다. 망해가는 가게를 운영하고 있고요. 저 이번에 홍보 꿀팁 발견 두 번째 편인데요. 제가 조금 더 효과적으로 인스타 홍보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, 제가 사실 첫 번째 소개해드렸던 방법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어서 제가 후배한테 들은 건데 이게 제가 잘못 이해했었더라고요. 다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가게를 오픈하시면 가게 본 계정을 파서 이제 가게 인스타를 운영하실 거잖아요. 그렇게 되면 이제 하루에 한두 개씩 사진이랑 이쁜 사진들이랑 태그를 이렇게 달아서 이쁜 피드로 관리를 해주시고, 두 번째로는 한 게시물에 태그를 한 번에 막 수십 개, 수백 개, 수천 개씩 못 달잖아요. 한 20, 30개 정도밖에 안 달린단 말이에요, 한 게시물에. 그렇게 되면 키워드가 노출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부계정을 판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태그를 한 7개의 사이클링을 만들어놔요. 예, 7프레임 정도를 만들어 놓고 저장을 해놓고, 그걸로 이제 계속 부계정에는 사진을 여러 개 올려서 피드가 더러워져도 상관없으니까, 하루에 게시물이 몇 개가 올라와도 그건 상관없으니까 굉장히 많은 태그를 계속 게시물로 올려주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, 저는 여태까지 어떻게 했었냐면은 부계정도 파서 사진도 꾸준히 6, 7개씩 7개 태그를 다 올렸어요, 매일. 근데 그걸 한순간에 끝냈죠. 한 5분, 10분 동안 그걸 다 올렸어요, 한 번에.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, 그렇게 되면 노출되는데 하루에 수천 장, 수만 장씩 그 태그가 이제 막 피드에 계속 많은 글들이 내려가는데, 제가 한 번에 그걸 몰아서 딱 해버리면은 그냥 지나치기 쉽잖아요. 못 볼 확률이 높단 말입니다. 자주 노출시켜주는 게 좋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시간 날 때마다 올리는 거예요. 태그를 한 번에 다 노출시키는 게 아니라 하나, 이번에 하나 올렸으면 또 그 다음 뭐 화장실 가거나 목마를 때 물 마시는 것처럼 생각날 때마다, 시간 틈 날 때마다 그걸 게시물을 올려서 태그를 해서 하루에 여러 번에 쪼개서 올리는 거죠. 하루 온종일 계속 여러 태그로 사진을. 이해하셨죠? 네, 계속 노출시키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태그 검색 키워드인데요. 전 태그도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막 제 주변에 있는 모든 것 막 아파트 이름 막 썼는데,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인스타에 검색 기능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천안에 있으니까 천안 맛집 치면 뭐 게시물이 뭐 몇만 개가 뜨잖아요. 근데 뭐 천안 존나게 맛집 뭐 이렇게 치면은 뭐 게시물이 뭐 한 5개 뭐 예를 들면 뭐 별로 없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노출, 사람들이 많이 찾는 키워드를 내가 생각해서 그걸 검색을 한 후에 가장 효과적인 키워드를 7프레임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. 아무거나 막 쓰지 마시고. 저는 지금 아무거나 사실 막 써서 하고 있었는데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다른 방법이 이렇게 있네요. 네, 제가 사실 처음에 잘못 이해를 했던 건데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? 부계정을 파셔서 효과적인, 일단 하루는 날 잡고 효과적인 태그를 7프레임을 만드세요. 네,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최소 3,000개 이상 정도, 뭐 10,000개가 넘어가면 좋겠지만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는 거예요. 그걸 쳐서 그 키워드 그걸로 이제 검색을 하는데 서칭을 한다는 거니까 굉장히 의미 있단 말이에요. 아무도 찾지 않는 태그를 혼자 달아놓으면은 엉뚱한 혼자 외계인 빵빵 뭐 이렇게 쓴 거랑 똑같잖아요. 아무리 내가 막 맛집 맘맘맘 맛집 뭐 이렇게 쓴다고 해서 그게 효과적입니까? 그러니까 조금 더 효과적인 태그를 먼저 만드시고 그 다음 부계정에다가는 사진을 계속 꾸준히 올려주셔야 돼요. 홍보가 왜 계속 이렇게 하셔야 되는지 아십니까? 저희 처음에 가게 오픈했을 때요, 왜 홍보를 저희가 안 쏟아부었냐면은 잘 몰랐기도 몰랐지만 좀 오만할 수밖에 없던 게 운이 좋게 저희는 노출이 많이 됐었어요. 네이버에 우리 동네라는 거 아세요? 거기에 이제 하루에 한 번씩 뭐 소개를 하는 게 있는데 저희가 천안에 불당동 맛집으로 소개가 됐었어요. 네이버에 하루. 그거 돈 주고 한 거 아니었거든요. 돈 주고 해본 적이 없어요, 사실 홍보를. 그것도 노출됐었죠. 처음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을 때. 그리고 천안에 큰 페이지가 두 개가 있고 또 다른 맛집 페이지가 있는데 큰 페이지 두 군데 다 저희 가게가 소개됐고요. 저희가 한 게 아닌데 걔네가 이제 인스타를 보고 알아서 짜집기해서 올린 거였는데 노출이 됐고 댓글도 한 2,000개가 넘게 달렸었고 좋아요도 많이 눌렸었고, 그리고 다른 좀 작은 페이지 맛집 페이지에서도 통틀어서 한 글쎄요 한 세네 군데 정도 노출이 됐었어요. 저희가 반응이 되게 괜찮았어요. 그리고 사람들 댓글 보면은 그래서 저희는 아, 돈 안 써도 홍보가 알아서 되네, 홍보할 필요 없겠다. 야, 우리 홍보비 굳었다잉. 그걸로 맛있는 거나 사 먹자. 거의 뭐 이런 꼴이었죠. 미친 거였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건데, 홍보는요 그렇게 한 번 노출됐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한 번 뭐 게시물 올라가는 게 반응 좋다고 해서 가게가 붐이 일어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계속 꾸준히 계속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홍보는. 제가 아는 형도 제가 대기업에서 지금 외식업 쪽에서 메뉴 개발에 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1등을 해도요, 프랜차이즈 1등도 매달 홍보에 몇백씩 쏟아붓는데요. 예, 1등을 해도 홍보는 계속하는 거예요. 그리고 SNS 아예 직원이 한 2명 있어서 출근하면 하루 온종일 SNS만 올리고 광고 만들어가지고 광고 뿌리고, 그리고 오늘 뭐 먹지? 뭐 이런 거 서울 유명한 몇백만 원, 막 300만 원 막 이렇게 비싸잖아요. 그런 데는 한번 노출시키는 그런 걸 매달 계속 한대요. 계속. 1등인 대기업 프랜차이즈조차도. 근데 우리가 그거 어떻게 이깁니까? 근데 이길 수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일단 적어도 가만히 있지만 않으면 됩니다. 제 생각에는. 계속 홍보는 우리도 계속하고 태그를 계속 걸어서 계속 노출시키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홍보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계속. 물론 돈이 많으면 뭐 돈으로 지금 조금 더 홍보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 효과적인 홍보를 할 수도 있겠죠. 근데 누군가는 분명히 홍보도 조금 더 스마트하게 홍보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, 키워드나 여러 가지의 뭐 복합적인 뭐 이유가 있다면 100만 원을 쓰고도 1000만 원의 효과를 낼 것이고, 그냥 돈으로 밀어붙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1000만 원을 쓰고도 100만 원의 효과를 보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, 네, 홍보가 그렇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그래도 일단 우리는 가진 게 없잖아요. 그렇게 돈을 막 1000만 원씩 쓸 수 없잖아요. 대기업도 아니고. 그리고 그 돈을 홍보에 몇백만 원씩 쓸 수가 없단 말입니다. 매달 꾸준히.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. 이런 거라도 우리 꾸준히 합시다. 그러면 분명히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뭐 엄청난 효과라기보다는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거예요. 우리 이거 하루에 게시물 올릴 시간 되잖아요. 전 됩니다. 아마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이거 열심히 하나하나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요. 네, 이상 꿀팁 인스타 공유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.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좋은 밤 되세요.